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 차량은 벤츠 V250 마이바흐 컨버전 에디션 1 차량입니다. 2015년 10월식으로 약 63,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입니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control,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63,587km입니다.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VIP 리무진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모니터와 테이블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Ambient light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스타라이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